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대한민국 대표팀 소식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 대한민국이 호주에게 2대1로 졌을 때 손흥민 선수는 드러누워서 슬픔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오늘 손흥민 선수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사실상 자신이 승리를 만들어냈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활약이 어떠했는지, 그리고 오늘 호주전 어떤 의미가 있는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전반전에 1대0으로 실점을 했을 때 사실은 굉장히 걱정이 됐습니다. 경기 초반에 실점하고 또 대한민국이 여기에 맞서서 반격을 하는 어떤 모습이 대회 내내 지속되면 안 될 텐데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쨌건 일단은 이 상황을 극복해야죠. 하지만 손흥민 선수를 비롯해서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 공격을 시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후반전 막판까지 골이 터지지 않았습니다. 일단 83분 장면, 굉장히 좋은 장면이 있었는데 오히려 경기 83분 호주가 굉장히 위협적인 찬스를 가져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크로스를 날려주는데 이게 굴절이 되어가지고 반대쪽으로 흘러갑니다. 근데 이 흘러가는 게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던 호주의 공격수의 머리에 닿으면서 진짜 간발의 차이로 들어가지 않는데, 야, 진짜 엄청나죠. 골문이 완벽히 열려있는 상황에서 머리를 갖다 댔는데 가까스로 골대 옆으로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진짜 가까스로 살았다고 이야기할 수 있고, 추가 시간이 들어간 상황, 손흥민 선수가 호주 선수들에게 아예 둘러싸여 있습니다. 거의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이 손흥민 선수를 다 보고 있다고 봐도 무방한데, 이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가 공을 잃지 않고 그대로 돌아서 페널티 area로 아예 그냥 전진하는, 돌진하는 그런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이 찰나의 틈을 발견하는데 일단은 막아내죠. 일단은 막아내면서 손흥민 선수의 어떤 진로를 막고, 손흥민 선수는 최대한 이 페널티 area 안쪽으로 들어와서 cutback이라든지 크로스를 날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무리하게 막아내려고 했던 호주의 선수가 손흥민 선수를 쓰러뜨리면서 결국에는 페널티킥으로 이어졌습니다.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장면이었는데 손흥민 선수가 일단 이 다리로 공을 막고 있는 상황에서 무리하게 이 공을 가져가려다가 손흥민 선수를 태클하게 된 것이고, 결국에는 손흥민 선수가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이 상황에서 공을 누가 찰까 싶었는데, 역시 대한민국에는 강심장 황희찬 선수가 있었습니다. 지난 페널티 킥아웃에서도 굉장히 좋은 킥을 보여줬기 때문에 굉장히 대담하게 자신의 공을 들고 서 있는 황희찬 선수의 모습이고, 잠시 숨을 고른 황희찬 선수는 그대로 골키퍼가 궤적을 알아도 막을 수 없는 아주 굉장히 좋은 슈팅을 보여주면서 대한민국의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야, 진짜 아시안컵 어디 갔냐 이렇게 찾고 있는 황희찬 선수의 세리머니도 있고, 진짜 너무 완벽하게 사실은 이 궤적을 파악했음에도 불구하고 막을 수 없는 강력한 슈팅으로 클린스만 감독까지 흥분하게 만드는 슈팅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이 결국에는 1대1로 후반 추가 시간이 7분 주어진 상황에서 6분에 골을 넣으면서 또 한 번 극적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야, 대한민국이 거의 주도했던 경기였는데 뭐 가까스로 골을 만들어내기는 했지만 경기력이 나빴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었고 그 뒤로도 지속적으로 몰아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황희찬 선수가 이제 돌파를 하다가 103분이죠. 연장 초반인데 이 연장 전반전에서 황희찬 선수가 돌파를 하다가 한 번 더 걸려 넘어집니다. 상대의 무릎이 이 황희찬 선수에게 굉장히 깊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결국 페널티 에어리어 바로 바깥에서 이 프리킥 기회를 얻게 되었죠. 그리고 이강인 선수, 손흥민 선수가 서 있는데 손흥민 선수의 오른발에 딱 어울리는, 그리고 사실상 손흥민 존이라고 할 수 있는 곳에서 딱 프리킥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야, 이 장면에서 결국에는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으면서 환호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딱 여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오른발을 사용해가지고 완벽하게 이 키퍼가 알고도 막을 수 없는 이 궤적으로 이제 보낸 것인데 역시 손흥민 선수의 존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완벽한 프리킥이었고, 그리고 진짜 이 골이 결국에는 대한민국의 결승골이 되면서 클린스만 감독을 다시 한번 포효하게 하고 아주 <laughs> 흥분의 도가니로 몰아넣는 엄청난 골을 넣었습니다. 그 뒤로 호주는 이제 이 황희찬 선수에게 굉장히 깊은 태클을 하면서 자멸하게 됐죠. VAR로 이제 다시 한번 체크해보니까 레드카드다라는 판정이 나오면서 결국에는 레드카드를 선언하는 주심의 모습을 볼 수 있었고, 그리고 연장전 후반에 새로운 선수들을 집어넣으면서 활력을 조금 더 더한 대한민국 대표팀은 끝까지 이 상대팀을 몰아붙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112분, 이 경기 112분은 연장 후반인데 굉장히 좋은 기회가 있었죠. 이 손흥민 선수가 한 번 더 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손흥민 선수가 침착하게 이 공을 받아가지고 슈팅을 했는데 진짜 간발의 차이로 벗어나는 장면에서 손흥민 선수도 굉장히 아쉬워했고, 그리고 이제 119분 장면이죠. 이강인 선수의 슈팅, 이거를 또 막아내는데 이 상대 키퍼가 막아낸 공 다시 한번 양현준에게 흘렀는데 양현준이 다시 한번 이거 슈팅을 했습니다. 근데 이건 마저도 막아내면서 야, 진짜 이 오스트레일리아 키퍼 미쳤다 라는 생각밖에 안 들 정도로 대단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이런 키퍼도 못 막는 프리킥을 차낸 손흥민 선수는 얼마나 대단한가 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은 이후 기다리고 기다리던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결국에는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무릎을 꿇고 정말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굉장히 감동적이었죠. 호주를 넘어서지 못해서 2015년 아시안컵 우승을 하지 못했던 그때를 아마 기억을 할 텐데 결국에는 복수하는데 성공하면서 4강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야, 진짜 손흥민 선수 오늘 경기 정말 대단했고 손흥민 선수뿐 아니라 대한민국 선수들 전부 정말 대단했는데 토트넘 팬들 역시 이 경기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야, 진짜 케인이 놓쳤던 거의 뭐 100개가량 되는 그 프리킥들 진짜 손흥민이 찼어야 된다. 너무 아름다운 골이었다 라는 이야기와 함께 야, 이게 내 주장이지. <laughs> 그가 한국을 페널티킥 그리고 프리킥으로 살려냈어. 페널티킥을 얻어냈고 그리고 프리킥을 직접 마무리했죠. 손흥민 선수의 엄청난 활약이었고 미쳤다. 역시 손흥민 내 주장이다.
아, 진짜 이 골이 들어갈 때 눈물 나는 줄 알았다. 눈물 나죠. 야, 손흥민 화이팅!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울고 있다. <laughs> 정작 울만한 사람은 사실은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긴 하죠. 인트로 때 그런 이야기를 했었죠. 2015년에 호주를 상대로 2대1로 졌던 손흥민 선수가 오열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번에는 이기면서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경기 중간에 약간 허벅지를 잡는 모습도 있었다라고 하는데 아, 진짜 대한민국 선수들 큰 부상 있으면 안 됩니다. 아, 정말 체력 관리 잘 해야 되고 몸 관리 꼭 잘 해서 다가오는 토너먼트를 치러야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김민재 선수가 옐로 카드를 받으면서 출장이 어려워진 상황이기는 한데 다가오는 4강전 과연 클린스만 감독은 어떻게 대처를 하게 될지 그 부분도 이제 지켜봐야겠죠. 대한민국이 극적으로 계속 이기면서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이번에 16강전도 그랬고 그리고 8강전도 지속적으로 이제 추가 시간에 골을 넣고 그리고 연장이나 페널티킥으로 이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이만큼 또 힘을 쏟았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 경기, 이번 대회 대한민국이 꼭 우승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댓글로 의견 달아주시면 더욱 흥미롭고 그리고 진심을 담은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 논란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